홍익대학교 졸업 프로젝트 학원관리 프로그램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배경 및 동기, 핵심 기능, 기능별 화면 설명, 기술 스택, 시연 영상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의 규모가 점점 커져가고 있는 오늘날, 학원생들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학원 관리 프로그램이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학원 관리 홈페이지를 통하여 강사, 학원생, 학부모가 각각 필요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다면 학원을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경쟁 학원에 비해서 비즈니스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학원 관리 프로그램들은 학습 관리 시스템만을 제공하거나 자원 및 인원 관리 시스템만을 제공하는 등 하나의 기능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은 존재하지만 이 기능들을 합쳐 놓은 관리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학원은 여러 개의 솔루션을 섞어 써야 한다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제품들을 합친 하나의 제품을 제작해 보고자 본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의 핵심 기능입니다. 강의 영상 및 첨부 파일 업로드 기능을 통해 Vimeo와 유튜브 두 곳 모두의 강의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며 강의 영상에 대한 첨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등하원을 출결 태블릿을 이용해 기록하고 지각 여부를 조회하는 출결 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부트페이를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수업료를 결제할 수 있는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포스기를 통해 학원비를 결제하면 자동으로 특정 수업에 대한 수업료 지불 유무가 기록되는 카드 단말기 결제 연동 기능을 도입하였습니다. 위의 기능들을 탑재한 학원 관리 페이지를 도커와 서클씨아이, Jenkins를 이용해 배포하였습니다. 기능별로 구현된 화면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강의실 페이지에서는 강사가 영상에 대한 링크를 올리거나 영상 파일을 직접 업로드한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학생은 본인이 수강하고 있는 수업의 리스트를 확인 및 수강할 수 있습니다. 수업관리 페이지에서는 원비를 관리하거나 출석 관리할 수업을 생성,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특정 수업을 클릭하면 해당 수업에 대한 가격과 이름 및 설명 등 수업에 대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고 강의를 생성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학생관리 페이지에서는 학원에 등록된 학생들의 데이터가 list up되고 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정 학생을 클릭하면 해당 학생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으며 학생의 피드 및 해당 학생이 재생한 강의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서는 학생들이 접근 가능한 수업 리스트를 나타내는 수업 수강권과 강의 수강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사 관리 페이지에서는 학원에서 수업을 하는 강사들의 데이터가 list up되고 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정 강사를 클릭하면 해당 강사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결제 관리 페이지에서는 특정 연월에 대해서 학생들의 결제 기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동으로 추가가 가능하고 카드 결제 버튼을 클릭하면 연결되어 있는 포스기에 원비 정보가 전송되고 결제에 성공하면 결제 여부를 기록합니다. 메시지 관리 페이지에서는 학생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거나 문자의 발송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자 템플릿은 기정에 되어 있는 치환 문구를 이용해 손쉽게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결관리 페이지에서는 학생들의 당일 출결 기록을 확인하거나 수업별로 날짜별 결석, 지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개발에 사용한 기술 stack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서버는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를 통해 배포하였고 Docker 이미지를 통해 build하였는데 이때 build되는 코드는 CircleCI가 GitHub의 main branch hook을 보고 반영합니다. 에이피아이는 OpenAPI Generator를 이용하여 배포하였습니다. Front는 Vue 쓰리로 구현하였고 build에 사용하는 bundler는 Parcel이며 에스쓰리를 통해 배포되는데 Jenkins를 통해서 GitHub의 main branch를 기준으로 배포합니다. 학원별 도메인 설정은 AWS Route 오십삼에서 관리해줍니다. 이제 시연 영상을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